금일 세미나는 통신 인프라 어플리케이션 분야의 전력 분배 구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에이젠다입니다. 피디에이, 즉 Power Distribution Architecture, 분배 구조의 분석, market share 예상, 그리고 결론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늘어나는 정보 시스템 인프라에는 보다 향상된 성능의 아이씨가 요구됩니다. 프로세서, 디에스피, 에프피지에이, 에이직 등의 고성능 칩들은 낮은 공급 전압에 높은 전류의 전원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세대의 전원 분배 구조는 이러한 요구들을 만족시킬 수 있어야 하며 동시에 고효율, 빠른 응답 특성, 그리고 정확한 regulation 특성 또한 필요합니다. 오늘의 발표 자료는 전원 분배 구조의 발전 과정에 따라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아이씨류의 공급 전압 범위는 오 볼트에서 일 볼트 아래까지 내려가고 있으며 필요한 전류 범위는 수백 암페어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전원 분배 구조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원 분배 구조는 전기적인 시스템의 입력 전원을 시스템 부하로 분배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전원 분배 과정은 시스템 부하가 요구하는 전류를 만족할 뿐 아니라 입력 공급 전압을 재조정하는 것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Power density, 즉 전력 밀도는 단위 부피에 대해 다루어지는 전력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전기적인 시스템의 크기가 급속히 감소함에 따라 고밀도 전원 분배 구조의 필요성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밀도 전원 분배에는 비용과 성능 간의 trade-off가 필요합니다. 최적화된 전원 분배 구조라는 것은 주어진 전력 밀도 요구 정도에 대해 비용과 성능 간의 trade-off가 최적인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전원 분배 구조의 성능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는 다양한 항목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성능을 비교하는데 주로 효율, regulation, 과도응답, 그리고 열관리 등의 항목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실제 저희 고객의 설계 요구 사항 기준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요구 사항 기준으로 어떤 전원 분배 구조가 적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구조의 장단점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앙 집중 전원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 집중 전원 구조는 전원 분배 구조 가운데 가장 오래된 형태입니다. 이 형태는 에이씨 디씨 또는 디씨 디씨 컨버터를 사용하여 멀티 출력 레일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출력 레일은 시스템 부하로 바로 연결되어집니다. 이 구조는 가격이 낮고 단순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소형 시스템에 사용됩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전압이 낮고 전류가 높은 형태로 운영될 때 효율이 낮습니다. 따라서 고성능의 시스템을 구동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중앙 집중 전원 구조가 사용되는 가장 보편적인 예는 데스크탑의 컴퓨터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 이 형태의 전원 공급 장치는 간단하고 저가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러한 방식의 비효율성에 대한 부정적인 견해가 있습니다. 구글은 컴퓨터 산업 분야에 대해 보다 더 간단하고 효율이 좋은 전원 공급 장치의 기준을 만들기를 요구했습니다. 이 기준은 연간 수십억 킬로와트의 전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구글의 계획은 다중 전압 출력이 아닌 십이 볼트 표준의 단일 전압 전원 공급 장치를 의미합니다. 비록 전압 변환 위치가 피씨의 마더보드 위로 옮겨지지만 이러한 형태의 새로운 전원 공급 장치로 보다 높은 효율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배 전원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분배 전원 구조는 중앙 집중 전원 구조의 주요한 단점들을 보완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분배 전원 구조의 한 형태인 구성 A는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전원 분배 구조로 알려져 있는데 시스템 부하에 브릭이라고도 불리는 디씨디씨 컨버터들을 추가하는 형태입니다. 이 브릭들은 디씨 버스 전압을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전압으로 조정합니다. 통신 시스템에서 디씨 버스 표준 전압은 삼십육 볼트에서 칠십이 볼트입니다.
분배 전원 구조는 저전압 고전류를 시스템 부하에 효율적으로 전달합니다. 하지만 이 구조는 가격이 높고 피씨비에서 차지하는 면적이 넓습니다. 다음은 구성 B입니다. 일반적으로 spot power, 점전원으로 불리는데 비용 절감형 분배 전원 구조입니다. 이 구성은 하나의 brick으로 시스템의 주 전원을 만들고 저가의 비절연형 point of load converter들을 그 외 출력으로 구성하는 형태입니다. Point of load converter들은 시스템 부하에 아주 근접하여 위치합니다. 구성 B를 상세히 살펴보면 기술적인 관점과 고려해야 할 사항에 대한 회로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주 전원이 되는 부하는 시스템에서 가장 높은 전압과 전류가 필요한 곳입니다. 디씨디씨 컨버터는 분배되는 버스 전압뿐만 아니라 주 전원도 만듭니다. 따라서 분배되는 버스 전압은 일반적으로 주 전원 전압과 동일하게 선택됩니다. 결국 분배 버스 전압은 비교적 전압이 낮기 때문에 전류가 많이 흐를 때 분배 손실이 많아집니다. 이것은 분배 버스 저항 양단의 전압 강하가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 과도 응답을 개선하기 위해 피오엘의 입력단에 큰 capacitance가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이 구조는 외부의 동기 또는 sequencing 제어 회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디씨디씨 컨버터와 피오엘 사이에서 switching 주파수가 동기되면 진동 주파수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equencing 제어로 여러 개의 출력이 시스템이 원하는 순서로 각 부하에 전달될 수 있습니다. 구성 C는 피오엘이 아닌 이 차 post regulator, 즉 에스에스피알을 사용하여 시스템의 부출력을 구성합니다. 에스에스피알은 Leading Edge Modulation 방법을 사용하여 필요한 부출력을 안정적으로 얻어내는 고주파 에이씨-디씨 컨버터이며 입력은 디씨디씨 컨버터 transformer의 이 차 단입니다.
이것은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 부분을 보다 최적화시켰으며 시스템 전반의 효율을 높이는 방식입니다. 또한 디씨디씨 컨버터와 에스에스피알의 스위칭 주파수는 특별한 회로 없이 동기가 됩니다. 구성 C를 상세히 살펴보면 구성 B와 크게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피알의 입력은 디씨디씨 컨버터 트랜스포머의 이 차단입니다. 따라서 이것의 출력 부분 엘원, 큐에이, 큐비는 주출력 전류인 아이원만 흐릅니다. 디씨디씨 컨버터와 에스에스피알 간의 주파수는 이미 동기되어 있으므로 진동 주파수 문제가 없습니다. 또한 tracking 특성을 갖고 있는 컨트롤러는 추가되는 회로 없이 sequencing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성의 분배 버스 전류는 높은 주파수의 구형파 신호입니다. 따라서 이 전류 I버스와 버스의 기생 인덕턴스 L버스 간의 간섭 작용으로 인하여 과도한 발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적 긴 분배 버스의 경우는 그 기생 인덕턴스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적절히 배치하여야 합니다. 스위칭 주파수가 동기된다는 특성과 출력 부분의 크기가 적절하기 때문에 구성 C의 성능은 구성 B를 능가합니다. 하지만 구성 C는 여전히 높은 분배 손실을 갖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씨 분배 버스는 상당한 잡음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과도한 전압 스파이크를 만들기도 합니다. 따라서 구성 C는 이 애플리케이션의 최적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매개 전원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매개 전원 구조는 분배 전원 구조의 한계를 다루기 위해 고안된 방식입니다. 그 가운데 구성 A는 디씨디씨 컨버터를 사용하여 비교적 높은 전압과 낮은 전류의 매개 버스를 만듭니다. 이 버스로 분배 손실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버스는 일반적으로 낮은 전압으로 동작하는 시스템 부하를 구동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구성 A는 모든 시스템 부하에 피오에이를 추가하여 분배 전원 구조보다 가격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피오에이를 추가하기 위해 보다 넓은 피씨비 면적이 필요합니다. 맥의 전원 구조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보다 경제적인 구성이 되도록 구성 A의 디씨디씨 컨버터는 regulation이 되지 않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는 regulation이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기술적인 측면을 다루고 이 방식이 어떻게 맥의 전원 구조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는 regulation 되는 것에 비해 효율, 과도응답, 피씨비 공간 활용도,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의 측면에서 성능이 우수합니다. 그림의 regulation 되는 디씨디씨 컨버터는 피드백 제어를 하는데 출력 전압의 정보를 절연 장벽을 넘어 전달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출력 전압을 유지하기 위해 duty cycle을 변경하여 regulation 합니다. Regulation 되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 인덕터 엘오는 컨버터의 입력 전압에서 출력으로 모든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따라서 엘오는 최소 duty cycle, 바꾸어 말하면 최대 dead time에서 원하는 출력 전압 ripple 사양에 적합하도록 설계합니다. 그 결과 비교적 큰 인덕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반면에 regulation 되지 않는 컨버터는 피드백 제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컨버터가 최대 duty cycle에서 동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dead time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컨버터는 아주 작은 인덕터로도 원하는 출력 전압 ripple 사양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피드백을 사용하지 않고 매우 작은 인덕터를 사용하여 비용뿐만 아니라 공간 또한 상당히 줄일 수 있게 됩니다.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 전압은 동일한 부하 전류 상태라면 입력 전압이 상승할 때 선형적으로 증가합니다.
Regulation 되는 디씨디씨 컨버터에서 부하 변동에 대한 응답 특성은 일반적으로 출력 인덕터뿐만 아니라 제어 loop bandwidth에 의해서도 제한이 됩니다. 제어 loop bandwidth는 부하나 입력이 갑자기 변할 때 loop이 응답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측정하는 기준이 됩니다. 부하가 한 단계 증가하는 경우 컨버터의 출력 전압은 제어 loop이 응답하기 시작할 때까지 점차 줄어듭니다. 일단 loop이 응답하면 출력 인덕터는 부하 전류의 slew rate를 제한하고 컨버터의 출력 전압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과도 상태의 말미에 regulation 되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 전압은 원래 정해두었던 지점까지 되돌아갑니다. 반면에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는 부하 증가에 아주 빠르게 응답하는데, 이는 제어 loop이 없고 아주 작은 출력 인덕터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부하가 증가할 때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은 거의 동시에 떨어져서 보다 낮은 전압 레벨에 이릅니다. 이 출력 전압이 늘어지는 것은 컨버터의 이상적이지 않은 동작 때문이며 그 정도는 손실 저항과 전류의 곱만큼이 됩니다. 영전압 스위칭은 스위칭 손실을 상당히 줄여서 효율을 개선시키며 또한 높은 스위칭 주파수에서도 효율적으로 동작하게 할 수 있습니다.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duty cycle은 고정되기 때문에 영전압 스위칭 적용이 상당히 간단합니다. Regulation 되지 않는 half bridge 디씨디씨 컨버터에서 트랜스포머의 누설 인덕턴스와 모스펫의 출력 캐패시턴스를 사용하여 영전압 스위칭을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영전압 스위칭 동작 시에는 COSS 양단이 영이 될 때 큐에이와 큐비가 스위칭합니다. 이전의 슬라이드에서 우리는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주요한 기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이 같은 기능들이 매개 전원 구조의 성능을 개선시키는지 보겠습니다. 구성 B에서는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가 매개 버스 전압을 만들기 위해 사용됩니다. 이는 시스템 비용을 줄이고 과도 응답을 개선시키며 효율 또한 높입니다. Regulation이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로 매개 버스 전압을 만드는데, 이 전압은 입력 전압이 증가하면 증가하고 버스 전류가 증가하면 감소합니다.
따라서 시스템 부하에서 원하는 전압을 얻기 위하여 넓은 입력 전압 범위를 가지는 비절연형 피오엘이 사용됩니다. 넓은 입력 전압 범위의 피오엘은 그 범위가 협소한 제품보다 상대적으로 낮은 효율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시스템 효율을 저하시킵니다. 구성 C는 비절연형 디씨디씨 컨버터를 사용하여 높은 전압과 낮은 전류의 매개 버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를 시스템 부하에 추가합니다. 트랜스포머를 기반으로 하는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출력과 입력 변화율은 duty cycle의 동작으로 제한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높은 전압의 매개 버스로부터 낮은 공급 전압들을 효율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구성 C의 높은 버스 전압은 최소한의 손실로 보다 높은 파워를 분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시스템 부하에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를 사용하여 높은 효율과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구성 C는 구성 B에 비해 가격이 높으며 버스 분배 저항의 전압 강하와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이상적이지 않은 동작으로 인해 부하 변동에 대한 regulation 특성이 좋지 않습니다. 구성 C의 load regulation을 개선하기 위해서 시스템 전압 중 하나를 비절연형 디씨디씨 컨버터에 피드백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load regulation을 개선할 수 있으나 그 시스템은 좋지 않은 cross regulation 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과도부하 응답이 느려집니다. 또 다른 방법은 입력 전류가 늘어나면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의 duty cycle을 넓히는 것입니다. 입력 전류는 부하 전류에 비례합니다. 따라서 부하 전류가 올라가게 되면 duty cycle이 늘어나 출력 전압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는 손실 저항 양단의 전압 강하를 보상해 줄 수 있습니다. 트랜스포머의 턴비는 최대 duty cycle 뿐만 아니라 최대 부하 전류에서도 계산되어져야 합니다. 그리하여 경부하에서 duty cycle은 최대 duty cycle보다 약간 낮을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 좋은 load regulation과 과도 부하 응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스템의 각각의 부하가 아주 비슷하지 않다면 구성 C는 적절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부하 일에 위치한 regulation 되지 않는 디씨디씨 컨버터는 최소 on 시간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transformer 기반의 회로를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부하 이와 삼에 위치한 컨버터들은 절연형이나 비절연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켓 트렌드를 보겠습니다. 조사 결과로 알 수 있는 것은 앞으로 오 년 내에 중앙 집중화 전원 구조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고 분배 전원 구조와 매개 전원 구조 방식이 상당히 늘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급속히 발전하고 있는 정보 시스템 기반은 전원 분배 구조 영역에서 큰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대의 전원 분배 구조는 이 기대에 부응해야 합니다. 높은 전력과 효율, 그리고 경제적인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사 결과를 통해 이러한 새로운 구조가 앞으로 수년 안에 상대적으로 높은 마켓 쉐어를 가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전원 분배 구조의 주요한 특성뿐만 아니라 단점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내셔널 세미컨덕터는 새로운 전원 분배 구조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